반갑습니다. 멍청이들입니다. 항상 영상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는데 시험이 도무지 안 끝나네요. 회로도 보다가 눈이 빠질 것 같아 기분 전환 겸 영상 하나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얘기해볼 카드는 바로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입니다. 영상에서는 짧게 피닉스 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26일날 발매되는 버스트 오브 데스티니에서 등장하는 신규 카드죠. 일본에서는 이미 피닉스 가이가 열심히 용병으로 뛰고 있어 인기가 상당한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닉스 가이 소개에 앞서 데스티니 히어로에 대해 먼저 소개하고자 합니다. 데스티니 히어로는 듀얼 몬스터즈 GX에서 에드 피닉스와 디디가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D 히어로로 데스, 데스티로이, 데스티니의 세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해외 카드의 경우 데스티니가 아닌 D 히어로로 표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러스트 쪽으로 시선을 옮기면 히어로답지 않은 딥 다크한 느낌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정통 히어로 느낌보다는 안티 히어로, 다크 히어로 같은 분위기가 확 와닿는 테마죠. 몇몇 카드는 고담시에서 장기 근속 중인 박쥐 영웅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러스트와는 다르게 성능은 살짝 나사가 빠졌습니다. 카드 한 장 한 장의 성능은 상당히 강력하지만 합쳐 사용할 경우 살짝 삐거덕거리는 느낌이 납니다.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재료를 섞어 비빔밥이 되는 게 아니라 짬통에 쌓인 돼지 사료 정도가 되겠네요. 물론 데스티니 솔저스에서 지원을 받아 히어로 비트에 가까운 덱 구성을 중심으로 나름 구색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가장 보편적인 사용법은 몇몇 뛰어난 카드들을 용병으로 채용해 이득을 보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데스티니 용병단이란 별명이 생기기도 했다는군요. 시간이 조금 흘러 다크 네오스톰에서 추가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퓨전 데스티니가 발매된 것이었죠. 무려 패덱에서 소재를 사용해 융합 소환하는 꽤나 좋은 카드였습니다. 소환한 몬스터는 end phase에 파괴되고 어둠 속성 히어로밖에 소환할 수 없다는 제약이 있었지만 데스티니 전용 덱에서는 딱히 demerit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효과로 소환한 드라군 디 엔드는 파괴되어도 자신 standby phase에 부활할 수 있어 데스티니 히어로에게 소소한 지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르고 흘러 버스트 오브 데스티니가 발매되었습니다. 해당 팩에서 출시된 이번 영상의 주인공 피닉스 가이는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비대상 지정으로 필드 카드를 파괴하고 다음 턴에 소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흑드라곤처럼 여러 덱에서 용병으로 사용될 기미를 보여주었죠. 베르테 아나콘다와 함께 다니며 용병으로의 활약이 확정된 듯이 보였고 실제로 출시 직후 피닉스 가이를 투입한 덱들이 대거 입상했습니다. 최근 tier표를 보면 용사 테마와 피닉스 가이를 채용한 용사 피닉스 덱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과거 흑드라곤의 재림을 보는 듯하죠. 피닉스 가이가 좋은 폼을 유지하는 이유는 흑드라곤과 달리 소재로 사용되는 데스티니 히어로 몬스터들의 활약도 크다고 생각됩니다. 피닉스 가이의 소재는 레벨 6 이상의 히어로 몬스터와 데스티니 히어로 몬스터입니다. 따라서 몇 가지 조합이 주로 사용되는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시다. 가장 무난한 조합은 대시 가이와 드로우 가이를 사용해 특수 소환을 노리는 조합입니다. 드로우 가이의 소생 능력으로 다음 턴 필드 자원을 유지하기도 좋고 대시 가이의 효과로 특수 소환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퓨전 데스티니를 포함해 3장만 투입하면 끝이라 덱 스페이스의 부담도 없습니다. 다음 조합은 디나이얼 가이와 디아볼릭 가이를 투입한 구성입니다. 디아볼릭 가이는 다들 아시다시피 미친 소환 능력으로 여러 덱에서 용병 노릇을 하다 준제한에 올라간 카드입니다. 단 2장이라 효과를 한 번밖에 발동할 수 없어 살짝 아쉬웠지만 디나이얼 가이의 효과로 이를 땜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나이얼 가이의 효과로 묘지에서 자체 소생하고 제외된 디아볼릭 가이를 덱으로 되돌려 총 2번까지 효과를 발동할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필드를 강하게 장악할 수 있고 전개에서 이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총 4장의 덱 스페이스를 차지해 패사고의 위험이 있죠. 마지막 조합은 무지성 디바인 가이를 추가해 이드로우를 챙겨가는 방법입니다. 딱히 설명할 게 없는 것 같네요.
여담이지만 피닉스 가이의 발매 이후 디바인 가이가 떡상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반 몬스터 두 장을 사용했던 흑드라곤보다 소재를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피닉스 가이 쪽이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과연 피닉스 가이의 독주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멍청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